띵. 이게 외심이지?
네.
그러면 일단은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그어봅시다. 이렇게 되면 이 길이, 이 길이, 이 길이 다 같아요?
네.
그러면 바로 알 수 있는 게 요게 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.
네.
왜냐면 요 길이, 요 길이 같아서 져서, 그지?
네.
십 도 맞지?
네.
그럼 요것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게 사십오 도라는 거 알지?
네.
그럼 요걸 A라고 하자.
네.
요걸 A라고 하면 요 녀석도 얼마니?
A.
원래 직각이지. 여기가 직각이면 요 중점끼리 연결하면 요것도 요렇게 요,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 같아져.
네.
그럼 이등변이니까 요게 A면 요 녀석도 A 요렇게 되지.
네.
그럼 요 각은, 요 각은 구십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지.
구십. 네.
그럼 요것도 구십 마이너스 A 요렇게 되지.
네.
지금 요 길이, 요 길이 세 개가 똑같아지니까 요게 직각이 된다는 거 알겠지?
네.
안 돼?
돼요.
왜, 어, 왜냐면 지금 에이오엠이랑 오씨엠이랑 합동이니까.
네.
됐어?
네.
그러면 요게 십 도인 거 알지?
네.
왜 십 도냐면 요 길이, 요 길이 같고, 맞지?
네.
그럼 요게 지금 얼마야? 오십오 도니까 얘도 오십오 도 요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.
네.
돼?
네.
그러면 요 각은 얼만데?
A 마이너스 십 도.
A 마이너스 십 도 맞지?
네.
요 각도 A 마이너스 십 도 요렇게 나와야 돼.
네.
그러면 요 각이 지금 A 마이너스 십 도가 맞지?
네.
요거 백 마이너스 A 얘랑 같아야 된다고.
네.
이에이는 백십 도 맞네?
네.
A는 몇 도야?
오십오 도.
A는 오십오 도 요렇게 되고. 됐어?
네.
그러면 어떻게 돼? 요게 지금 오십오 도 맞지?
네.
요것도 오십오 도니까 요게 칠십 도 요렇게 나오지.
네.
요게 직각이 돼야 되니까 얘는 이십 도 요렇게 돼야 돼서 요게 답이다. 알겠지?
네.
어렵다, 그지?
네.